하또하또 헝. 딱 오 분만 더 자야겠또. 망했또. 오십 분 더 자서 지각했또. 내일은 안 풀려도 내일은 내 맘대로 소소한 젤네일로 행복해졌또.
세상에 없던 젤네일스티커 하또하또네일핏 젤라또팩토리.
진한 포도시럽.
하또하또 헝. 딱 오 분만 더 자야겠.
뜯을게요. 음, 오리 밝았네. 너무 좀 잘라내야 쓰겠네요. 미니 파일로 밀어보는 거요. 싹싹 밀어보면 탁 탈라버려요.
내일은 안 풀려도
접을게요.
내일은 내 맘대로
이거 싹싹 밀어버려 이렇게. 딴딴 젤탑. 손도 끝까지 발라야 됩니다.
세상에 없던 젤네일 스티커 하또하또 네일핏 젤라또팩토리.
핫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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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또.